심재철 의원이 공개한 정부 자료를 놓고 여야 대립이 한창입니다. 핵심 쟁점은 사실 간단합니다. 첫째, 자료 확보, 그 절차의 정당성 문제. 심 의원 측은 불법이 아니다. 시스템 오류는 정부의 책임이다. 정부 측은 자료의 확보, 공개 모두 고의적인 법 위반이다. 이 대목은 법정에서 결론이 나게 됐습니다. 진짜 쟁점은 두 번째입니다. 공개된 정보의 공익성. 노회찬 전 의원이 엑스파일 검사 실명을 공개해 결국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으로 의원직을 박탈당했죠. 하지만 법적 결론과는 별개로 그 정보의 공익성이 상당했기에 정치적, 사회적 지지를 받았습니다. 충분한 공익적 가치가 있다면 위험부담을 감수하고라도 국민 앞에 공개하라고 국회의원이 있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관건은 현재까지 공익적 가치가 충분해 공개해 마땅한 정보가 있는가 하는 겁니다. 많은 언론이 자료 확보의 불법성과 국민의 알 권리라는 가치가 충돌하는 것처럼 보도합니다. 법적 논란은 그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의 절차의 불법성 논란을 압도할 공익성이 있는 게 있는가? 없잖아요. 그게 있어야 양쪽 가치가 충돌한다 말할 수 있는 거죠. 여야 주장이 대립하면 어느 쪽 편도 들지 않고 각 주장을 병렬하기만 하면 언론으로 할 일을 다 한 것인가? 아니지 않습니까? 언론들의 자기 결론이 왜 없습니까? 비겁하게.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